요즘 성수동 가면 너무 핫하잖아요. 가는 곳마다 팝업, 가는 곳마다 감성 카페. 근데 그 한가운데 딱 하나쯤은 있었으면 하는 공간, 노래방. 딱 데이트하다가 친구랑 밥 먹고 나서 아니면 혼자 기분 꿍했을 때 들어가서 신나게 소리 한번 질러보고 싶은 그 공간. 자, 근데 말입니다. 지금 이 성수동에서 노래방을 차린다. 이거 가능할까요? 아니면 망하러 가는 걸까요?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그 현실을 들려드릴게요. 먼저 성수동. 이 동네 요즘 어떤지 아시죠? 원래는 수제화 공장 골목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요? 브루클린 느낌 제대로 나는 감성 핫플로 탈바꿈했죠. 에스엠, 디올, 무신사, 크래프톤 그냥 대기업들 다 들어와 있고요. 팝업 스토어만 한 달에 쉰 개씩 터집니다. 심지어 어떤 건물은 팔십팔억에서 팔백팔십억으로 십 배나 뛰었대요. 이쯤 되면 임대료도 눈 돌아가겠죠?